안녕하세요, 백호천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웨어러블 카메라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 인칭 시점에서 찍을 수 있는 카메라를 하나, 어, 구매를 했고요. 어, 이거는 뭐 낚시를 하다가 낚시하는 모습, 그 다음에 대상 어종을 낚는 모습, 그 다음에 운전하는, 운전하는 모습, 어, 일 인칭 시점에서 예, 찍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영상이 포케이, 일반 버전하고 포케이 버전이 있는데 포케이 버전을 구매를 했고요. 대략 한 십이만 원 정도, 어, 금액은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에 도착해 있고요. 제 손에 있는데 앞으로 영상을 바다에서 찍으면서 일 인칭 시점에 이 카메라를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실질적으로 아직 사용을 안 해봐서 영상 퀄리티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음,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네, 제품 케이스거든요. 이렇게 생겼고요. 중국 제품인 것 같은데요. 과연 십만 원대 금액에 어떤 퀄리티를 나올지 저도 상당히 궁금하고요. 일단은 케이스를 한번 열어보면요. 제품을 조립을 해서 지금 가지고 있기는 한데요. 어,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케이스 안에 있는 그 내용물은 자, 이게 본체입니다. 본체고요. 이거 헤드 뒤통수에다가 끼고 착용을 하고 찍는 방식이, 방식이고요. 전면 모습이고요. 측면 모습. 이 선은 뭐냐면 유에스비 충전하거나 데이터를 전송하는 유에스비 케이블입니다. 지금 이렇게 뺄 수도 있고요. 여기 클립이 있어서 붙여놨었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전면, 자, 후면 모습, 아, 측면 모습, 후면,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착용을 하게 되면 귀에다가 이렇게 착용을 하는데요. 조금 무게감은 있어요. 그렇다고 뭐 굉장히 불편할, 불편한 무게감은 아니고요. 착용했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터치 방식으로 돼, 있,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장점이 이렇게 리모컨이 있습니다. 손목 밴드형 리모컨.
자, 손목 밴드용 리모컨이 있거든요. 근데 퀄리티는 괜찮아요. 이게, 어, 스포츠 시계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허접하지는 않아요. 안쪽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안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있거든요. 요거를 클립을 열면 이것도 마찬가지 배터리를 집어넣는 게 아니고요. 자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게 충전하는 방식이거든요. 자, 보이시나요? 예, 클립 열면 여기다가 충전을 해서 리모컨을 쓸 수 있는 방식이에요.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 금액 대비. 사진 찍는 버튼, 영상 찍는 버튼 두 개가 있고요. 자, 요 케이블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충전을 하거나 데이터를 전송하는 전송 케이블이거든요. 근데 선이 굉장히 두꺼워요. 무게감도 있고요. 여기 끝에 보시면 스프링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 그 핸드폰 충전 그 케이블 같은 거 보면 요 목 부분이 상처를 많이 입죠. 이렇게 꺾이면 잘라지거나 안에 내용물이 선이 단선이 되거나 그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프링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파워 스포츠 카메라 같은 경우는 내장 배터리를 시간이 오래 가지도 못하고 내장 배터리로만 사용을 하게 되면 오래 그 장기간에 사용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충전 케이블에다가 충전 단자, 단자에다가 유에스비를 꽂고 별도의 외부 배터리에다 연결을 해서 쓰면은 좀 오래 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메모리를 사실 때 그 포케이용, 포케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메모리 카드 전용 카드를 끼워야 되더라고요. 이게 상당히 제가 초기 세팅을 할 때, 어, 굉장히, 굉장히 헷갈렸어요. 뭐 동작도 잘 안 되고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런가 메모리 카드 여러 개 끼워 봤는데요. 어, 그 이유가, 이유가, 어, 포케이용 영상 전용 유에스비, 아니, 전용, 전용 그 메모리 카드를 써야지만이 인식이 된다는 거, 백이십팔 기가까지 인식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실 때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 충전을 할 수 있는 마개가 있고요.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어가는 마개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그 뒤쪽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파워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윗부분에 보면 메모리 카드를 집어넣을 수 있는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 메모리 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빼시면 요렇게 생긴, 이제 요렇게 생긴 작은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고요. 일단 끼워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끼고요. 예. 밑에 하단부에 있는 파워 버튼을 꾹 누르면 들어왔죠. 이거는 초기 세팅을 했기 때문에 키워지는 거고요. 초기 세팅을 안 하면 얘가 메모리 카드를 인식을 못해요. 전용 메모리 카드를 끼워야지, 끼워야지만이 인식을 하는 거고요. 초기 세팅은 어떻게 하냐면 메모리 카드를 끼고 파워 버튼을 킨 다음에 위에, 보, 위에 보시면 사진 찍는 버튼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옆에는 가운데로 누르면 영상을, 영상이 들어, 영상을 찍는 버튼이고요. 위에 있는 사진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한 삼 초 정도 꾹, 꾹 누르고 있으면 이 메모리 카드를 포맷을 잡습니다. 자동 기능인 것 같아요. 포맷을 잡고 리부팅을 하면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요, 파워 버튼을 꼈을 때 이 해상도를 뭐 투 케이, 포 케이 이렇게 메뉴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최상 영상이라든가 사진이라든가 해상도를 바꿀 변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블루투스로 핸드폰에 연결을 해서 변형을 해야 돼, 바, 메뉴를 바꿔야 되는데, 그걸 바꿀 때, 어, 블루투스가 처음에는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희도 그거 할 때, 어, 그 세팅할 때도 좀 상당히 애로점이 있었는데, 방법은 블루투스를 잡을 때는 밑에 파워 버튼이 있죠. 이 파워 버튼을 파워가 켜 있는 상태에서 한번 꾹 누릅니다. 딸깍 누르면 얘가 블루투스라고 음성이 나오면서 핸드폰에 그 블루투스의 창이 하나 뜨면서 연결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와이파이로 블루투스, 와이파이로 잡아야 됩니다. 블루투스로 잡는 게 아니고요. 그 자체의 와이파이 그 메뉴에 추가가 되는 거죠. 이 그 자체 블루투스 기능이 와이파이로 이 기기하고 핸드폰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전용 어플이 따로 있습니다. 그 매뉴얼에 보시면 큐알코드를 링크를 시키게 되면 다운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 구글 계정에 링크를 해서 로그인을 해야지만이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들어가서 그 전용 메뉴에 들어가면 그 이 제품이 클릭할 수 있는 클릭란이 있는데 클릭을 하게 되면 블루투스로 처음에 잡았을 때요. 그리고 영상이 들어가게 되면 실시, 실시간으로 이 리모컨 기능을 핸드폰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거기서 그 해상도를 클릭을 해서 잡으면 포케이로 잡으면 포케이 영상이 나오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리모컨 아까 충전은 해, 해놨거든요. 사진 버튼 한번 눌러 볼게요.
Taking a picture.
예. 메시지와 함께 영, 카메라, 영, 영, 사진을 찍게 됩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메시지가 한번 뜨고 나서 동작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영상 버튼을 누르게 되면
Start recording.
이것도 마찬가지 메시지가 뜨고 깜빡깜빡 하면서 영상을 계속 찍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을 그러면 멈춰 보겠습니다. 두 번 딸깍
Stop recording.
멈췄죠? 두 번 딸깍 누르면, 딸깍딸깍 누르면 영상이 멈춥니다. 이 상태에서 사진 버튼을 누르면
Taking a picture.
예, 사진 한번 찍혔죠? 그 다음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되면 한번 딸깍,
Start recording.
예, 램프가 깜빡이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멈출 때는 두 번 딸깍.
Stop recording.
자, 이렇게 되죠? 끼워볼게요. 내가 보는 시각, 일 인칭 시점에서 내가 보는 시각에 촬영을 할 때 상당히 용이할 것 같고요. 아무래도 근데 흔들림 방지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영상을 잠깐 확인을 했었는데 흔들림 방지 기능은 없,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메뉴를 설명하거나 어, 내가 어떤 시야에서 보면서 그 영상을 찍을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메모리도 백이십팔 기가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요. 어, 많은 용량, 백이십팔 기가라 해도 제가 평균 포케이 영상을 찍어 봤는데 한 연속 촬영으로 한 다섯 시간 정도 찍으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배터리가 지원이 된다는 한계의 조건에서 그렇게 되고요. 잠깐 잠깐 찍으면 되겠죠. 네. 상태에서 파워 버튼을 한번 꺼볼게요. 꾹 누르고 있으면 음악이 뜨면서 좀 파워 버튼이 꺼졌습니다. 요렇게 어, 일 인칭 시점에서 웨어러블 카메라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음, 음, 카메라를 조만간 외부에서 음, 찍으면서 그 해상도하고 손떨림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지 찍어서 영상을 같이 동봉해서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음, 건강하고 안전한 보팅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호선장이었습니다.